여러분에게 집은 어떤 의미인가요? 누군가에게는 세상에서 가장 편안한 안식처이겠지만 또 누군가에게는 생각만 해도 답답해서 피하고 싶은 곳일지도 모릅니다. 하지만 우리가 꼭 기억해야 할 사실이 있습니다. 가족은 우리가 선택해서 만든 모임이 아니라 하나님이 이 땅에 가장 먼저 세우신 거룩한 공동체라는 점입니다. 하나님은 왜 우리에게 가족을 선물로 주셨을까요? 시편 백이십칠 편은 가정을 세우시는 분이 누구신지 분명하게 알려줍니다. 시인은 여호와께서 집을 세우지 아니하시면 세우는 자의 수고가 헛되다고 고백합니다. 우리가 아무리 좋은 집을 짓고 행복해지려고 애써도 하나님이 그 중심에 계시지 않으면 참된 평안을 누릴 수 없다는 뜻입니다. 또한 하나님은 자녀를 기업으로 태의 열매를 상급으로 주셨다고 말씀하십니다. 이처럼 가족을 성경적 세계관으로 바라본다는 것은 가족 구성원을 내 소유나 감정의 대상으로 보지 않는 것을 의미합니다. 우리 가정을 하나님이 직접 세우셨음을 인정하고 각 구성원을 하나님이 보내주신 귀한 선물로 대해야 합니다. 또한 가정의 주인이신 하나님이 우리를 끝까지 지켜주실 것을 믿어야 합니다. 혹시라도 우리가 익숙함에 속아 가정의 소중함을 잃지는 않았는지 돌아봅시다. 그리고 오늘 내가 가정 안에서 누리고 있는 사소하지만 귀한 복들을 하나씩 찾아봅시다.